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여러분들이 다이버가 되기 위해서 처음 교육을 받기 시작할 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강사가 되고 나서 또 다이버를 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작성하거나 혹은 받아야 되는 게 이 다이버 교육을 위한 의료 진술서입니다. 이게 경우에 따라서는 번역이 뭐 의학 성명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어, 이 의료 진술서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뭐 누가 만들었는지 이런 이야기를 오늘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 의료 진술서, 영어로 하면 medical statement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의료 진술서라고 번역을 합니다. 어, 이것을 음, 처음 만들어서 주창한 팀은 알에스티씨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다이버 교육의 기준이 되고요. 이것을 언제 사용하고 언제 또 제출을 해야 되는 건지, 그 다음에 강사분들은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그 다음에 그 안에 내용에 보면 이 사람들이 다이빙을 하는 것이 하는데 지금 현재의 건강 상태나 신체 상태가 적합한지를 판정을 할 수 있는 문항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이 허락되면 그 안에 있는 어떤 세부 사항도 한번 말씀드릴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지금 음, 좌측에 있는 것이 영어판이고요. 여기 보면 그, 그 위에 어, 이 진술서는 티디아이에스디아이에서 사용하는 영문 진술서입니다. 이 옆에 한글로 되어 있는 것은 지금 에스에스아이에서 어, 사용하고 있는 의료 진술서입니다. 이게, 이 내용은 제가 거의 백 퍼센트 다 새로 번역을 해서 지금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들은 어, 패디에서 사용하고 있는 의료 진술서도 나와 있습니다. 내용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의료 진술서라고 하는 것은 어, 저희들은 스쿠버 다이버니까 다이빙에서만 사용한다고 오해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그 스포츠 활동에 참석, 참가하는 분들은 그 스포츠 활동에 참가하는 것이 적합한지를 어, 확인받기 위해서 대부분이 이 의료 진술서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어, 선진국, 유럽, 미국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활동에 참가할 수 있는지를 내 스스로 판단해서 내가 진술을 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거기에 만약에 이 진술 내용에 어, yes, no 뭐 이렇게 체크를 하는데요. 거기에 해당되는 yes가 있는 경우 혹은 체크가 되는 경우는 그것을 가지고 의사에게 가서 이 사람이 이런 상태인데 다이빙을 해도 되겠습니까? 축구를 해도 되겠습니까? 이런 어떤 판정을 받게 되는 거죠. 아, 이것을 누가 만들었느냐고 하는 것을 제가 그 알에스티씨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알에스티씨, Recreational Scuba Training Council, 이것은 이 의료진술서를 스쿠버 다이빙에 맞게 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의 뭐 백 퍼센트의 의료진술서가 이 알에스티씨에서 처음 제정을 해서 다이빙계에 어, 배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그 교육단체들은 각자의 로고를 넣어서 본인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clears throat> 이 알에스티씨라는 단체는 그 의학단체가 아니고 스쿠버 다이빙의 교육, 훈련에 어, 필요한 기준을 정립하는 그런 council, 협의회입니다. 음, 제가 이 알에스티씨의 어떤 그 법적 기준, 어, 교육 기준에 대해서 한번 소개할 영상을 만든 기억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음, 현재 알에스티씨는 미국 쪽에서 그, 그 북미, 남미 쪽에서 주로, 어, 사용을 하고 있고, 유럽 쪽에서는 이것을 쓰다가 요 최근에는 아이에스오에서, 어, 스쿠버에 맞는 어떤 기준들을 제정해서 거기에 맞춰서 쓰고 있으나 사실 교육은 거의 동일합니다. 어, 결국은 이 알에스티씨에서 나온 이 의료 진술서를 각 교육단체는 자기들 교육단체의 성격에 맞게 로고나 이런 것들을 살짝 살짝 성형 수술을 해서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이버 교육을 할 때 저희들이, 어, 반드시 받아야 되고 반드시 제출해야 되는 서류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의료 진술서는 첫 번째에 해당됩니다. 그리고는 이, 이 스포츠가 이런 이런 위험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학생들이 미리 알고 시작해라는 의미에서 양해각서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면책 동의서 같은 게 있습니다. 이 아, 이 면책 동의서는 사실 내용을 읽어보면 다이빙 교육 받다가 사고가 나도 내 니한테 책임 안 물을게. 네 소속되어 있는 다이브 센터, 그 다음에 교육기관, 심지어는 그 교육기관의 headquarter에도 책임을 묻지 않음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 부분은 유럽 같은 데서는 이거 받아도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면 법정에서 인정을 받지 못하고 심지어는 이 면책 동의서 받지 말라고 되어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어, 이 부분은 이 부분대로 따로 이야기를 할 만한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대부분은 일단은 받고 있습니다. 이 의료 진술서는 과연 언제 작성해서 강사에게 혹은 다이브 센터에게 제출해야 되느냐, 이것은 교육을 등록을 하고 오리엔테이션을 하고 할 때까지는 안 해도 됩니다. 물론 그때 대부분이 제출합니다. 강사분이 오리엔테이션 하면서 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세 가지 서류를 다 제출하라고 시키죠. 어, 교육비를 지불할 때 그때까지도 사실은 안 해도 됩니다. 학, 그 교실 수업할 때까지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저희들이 제한 수역 교육, 수영장, 즉 다이버들을 물에 데려갈 때는 들어가기 전에 이것을 제출을 하고 강사분들은 받아서 파일 처리를 해둬야 됩니다. 바다 다 갔다 와서 제출하면 만약에 바다에서 이미 사고가 났다면 이 사람은, 이 강사분은, 이 학생분은 이 의료 진술서를 제출하지 않았고 받지 않았다는 어떤 법적 책임이 따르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그 교육단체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일 년 혹은 육 개월 이내에 그 다음 레벨의 교육을 진행한다면 그때 별도로 안 받아도 된다, 뭐 이런 경우도 있는데, 바람직하게는 사실 지난 육 개월 동안 이 사람 몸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 모든 교육을 시작할 때 바로바로 받는 게 좋고, 만약에 오늘 open water diver 교육 진행하면서 해양 실습을 다 마쳤어요. 근데 휴가를 가서 아직 며칠 동안 남아 있는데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 상태에서 그 다음날 바로 Advanced Open Water 혹은 Advanced Adventure 과정으로 진행된다면 그때는 받지 않아도 무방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 진술서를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면, 이것을 받아, 받지 않으면, 그래서 이 다이버, 학생 다이버의 어, 그 건강에 혹은 다이빙 적합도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미리 파악해 둔 어떤 그런 서류가 없다면 사고 시에 법적인 책임이 따릅니다. 뭐 여러 가지 경우들이 어, 있고, 제가 그 많은 어떤 음, 질문이나 조언을 어, 부탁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미리 받아 두셔야 됩니다. 그, 어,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교육이 끝나고 다음 레벨로 가기 전에 만약에 어떤 갭이 있으면 꼭 미리 받아두는 게 좋고, 가급적이면 매 교육 시 그냥 하나의 서류로서 다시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은 의료진술 뿐만 아니고 <clears throat> 양해각서나 면책 동의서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의료진술서는 이 사람의 건강 상태가 다이빙에 적합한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나오는 내용 중에 어떤 부분이라도 체크가 되면, 너 임신 상태냐, 임신이면 그냥 거기다 체크를 하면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yes, no, 예, 아니요, 혹은 Y, N 이렇게 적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품목 하나하나마다 다 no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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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적어야지 no 적고 밑으로 쭉 긋고 밑에다 no 적으면 안 됩니다. 각 항목 하나하나를 본인이 직접 읽고 거기에다가 진술을 해야 됩니다. 어, 이것은 우리 레크리에이션 다이버 레벨에서는 이렇게 하는데, 많은 경우에 <clears throat> 이 의료 진술보다는 특히 그 프로페셔널 레벨에 들어가면 병원에서 발급받는 정식의 어, 이 진단서를 요구하는 경우도 어, 꽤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의료 진술 내용 중에서 그 오늘 제가 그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조금 세부적인 내용을 어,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왜냐하면 이 사실 건강하다 안 하다는 다이빙을 진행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진술서 세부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반드시 참가자는 내용을 하나하나 다 읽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의료병력에는 일반적인 건강 문제도 있지만 혹은 건강하지 않았던 병적인 역사도 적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어, <clears throat> 일일이 다 체크 yes, no를 한 다음에는 서명을 받으셔야 되고, 이 서명에 문제가 있었으면, 아, 진술 내용에 하나라도 뭔가 걸리는 게 있으면 그 해당되는 부분을 가지고 의사에게 가서 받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의료병력 해가지고요, 그 참가자들에게 하는 어떤 설명이 먼저 나옵니다. 그 다음 게 일반적인 의료 병력이 쭉 나옵니다. 이거 조금 크게 보면 이렇습니다. 뭐 여러 가지 중에서 재밌는 게 사십오 세 이상이면 이 부분을 적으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담배 피우고 있느냐, 이거 체크하면 이거 들고 의사한테 가서 어, 지금 내가 담배를 피우지만 다이빙을 할 수 있는 상태의 폐 건강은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진단받아서 오셔야 됩니다. 담배 끊으십시오. 뭐 콜레스테롤 수치 마찬가지고요. 심장병 병력, 그 다음에 현재 병원에서 내가 어떤 이유로든지 어, 치료를 받고 있다. 그 다음에 고혈압 마찬가지고요. 당뇨는 또 당뇨대로 어떤 당뇨에 대한 기준이 크게 책으로 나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아마 당뇨에 관한 어떤 내용을 유튜브에 한번 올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음, 제가 의료적인 이야기를 할 때마다 항상, 에, 그 사십오 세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희들 신체의 건강이 사십 대에 접어들면서 떨어지기 시작하고 사십오 세면 사실은 반 이상 꺾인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저희들이 건강에 엄청 신경을 써야 됩니다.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것은 그 임신에 대한 그 내용을 제가 올려놓은 겁니다. 여기 보면 임신과 다이빙이라는 제목도 유튜브에 제가 올려놓은 게 있고, 비만과 다이빙, 그 다음에 고지혈증 치료제를 먹고 있는 사람이 주의해야 될 점까지도 제가 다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 천식, 아, 알레르기, 그 다음에 축농증, 그 부비동염 같은 거요, 비염, 부비동염 이런 거에 대한 내용도 여기 다 문항이 있습니다. 아, 일일이 다 볼 생각은 없습니다만 이런 문제들이 있다는 걸 아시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진술을 정확하게 하시고 만약에 필요하면 반드시 의사의 진사를, 아, 진찰과 진단과 허락을, 아, 받는 게 어, 여러분들의 안전에 도움이 됩니다. 이, 이거는 그 학생이라고 되어 있죠. 학생 다이버가 본인의 정보를 적는 거고요. 거기에 보면 뭐, 어, 개인정보 어, 사용해도 된다는 동의서까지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들고 의사한테 가면 의사가 이 사람들을 진단하고 그 아래쪽에 보면 어, 괜찮다, 다이빙 할 수 있겠다, 혹은 이 사람은 도저히 다이빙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을 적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특히 우리나라도 그렇고, 어, 외국의 경우도 거의 마찬가지입니다. 이 의사분들이 어, 다이빙을 하면서 그냥 다이빙만 했어도 별 관심이 없으면 이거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죠. 그래서 의사분들이 어, 다이빙에 대해서 이해, 이해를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여기에 대한 정확한 답 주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어떤 지침이 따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Recreational Scuba Dive 신체 검사를 위한 어, 지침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질병 상태가 있고요. 각각 질병 상태에 대해서 의사에게 이분은 어, 이런 상태에서는 곤란합니다, 저런 상태에서는 곤란합니다 하는 것들을 쫙 적어놓은 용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지금 제가 페디에서 그 강사 교본을 번역할 때 했던 거하고 약간 보충된 또 에스에스아이에서 해놓은 거하고 이 Recreational Scuba Diver의 신체 검사를 위한 지침이 완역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이것을 어, 구하지 못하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질병에 따라서는 어, 상대적인 위험 상태가 있고요, 일시적인 위험 상태가 있습니다. 이 상대적인 것은 어느 정도 교정을 하면 다이빙이 가능한 거고, 일시적인 거는 뭐 지금 요게 지나가면 괜찮다고요. 절대적인 위험 상태는 다이빙을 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해당되는 것들이 뭐 예를 들어서 그 자발성 폐기종 이런 경우는 이 폐기종이 언제 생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절대적인 위험 상태에 포함됩니다. 어, 의사 진단서, 의사 판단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그 의사가 그 학생 다이버를 진찰하고 검사를 한 다음에 판단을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다이빙은 안 하는 게 좋겠다는 칸이 있고요. 어, 뭐 다이빙을 해도 좋겠다고 하는 그런 칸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어떤 소견을 간단하게 적고 본인의 어, 이름, 뭐 병원 이름 이런 거를 적어서 어, 그 용지에다가 어, 적어주면 그걸 가지고 강사한테 가서 제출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알에스티씨 의료진술서에서 그 내릴 수 있는 결론은 그렇습니다. 교육자와 피교육자가 반드시 제출하고 받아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관해 두셔야 됩니다. 다이빙 교육에 필요한 모든 서류는 어, 나라마다 조금씩 차이 나는데 오 년에서 육 년 강사가 보관하고 있어야 됩니다. 왜 그렇게 오래 해야 되느냐? 어, 강사 혹은 다이브 센터에서 보관합니다. 이 open water dive 교육받을 때 아무 문제가 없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한 삼, 사 년 후에 딥 다이빙을 하는데 그 open water dive 레벨에서는 문제가 없었지만 그 다음 레벨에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앞에 할 때 받아놓지 않은 어떤 병적 상태가 뒤에서 남은, 나온다면 앞에 하신 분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의 상태를 반드시 받아서 나는 옛날에 이분에게 이런 거를 진행할 때 이런 의료 진술서를 받았습니다 라고 증거를 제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따로 보관해 두셔야 됩니다. 어, 그 지금 제가 준비했던 내용은 알에스티씨 의료진술서에 대한 내용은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건강하게 오래오래 어, 다이빙 활동을 하고 또한 다이빙 교육을 하기 위해서는 그 법적인 서류 세 가지, 그 중에서 이 의료진술서를 꼭 받고 필요한 경우에 의사의 진단을 받아서 의사의 의견을 들어두는 것이 좋다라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